육 단원 빛과 파동. 우리에게 보이는 물체의 색은 어떻게 결정될까? 또 여러 가지 모양의 거울과 렌즈로 물체를 보면 각각 어떤 모습일까? 이 단원에서는 물체를 보는 과정을 빛의 경로와 관련하여 이해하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거울과 렌즈를 통하여 빛의 성질과 이용에 관심을 갖도록 한다. 그리고 우리가 다양한 소리를 구별하여 들을 수 있는 것은 무엇 때문인지 생각해 본다. 첫 번째, 빛은 물체를 보는 과정, 다양하게 보이는 색, 거울에 비친 세상 파트, 평면 거울에 상이 생긴 원리 파트, 렌즈로 보는 세상 해서 총 다섯 가지로 분류되어 있네요. 질문입니다. 고양이와 물고기. 의자 위에 얌전히 앉아있던 고양이가 뭔가 생각난 듯 천천히 움직였다. 무심한 표정으로 슬금슬금 다가간 곳은 바로 금붕어가 들어있는 어항. 어항 뒤에 앉은 고양이는 금붕어의 움직임에 집중한다. 갑자기 이리저리 헤엄치는 금붕어. 어항 뒤에서 금붕어에 집중하는 고양이의 눈은 더 커 보이고 코 옆 흰 수염은 실룩거린다. 고양이의 얼굴이 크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일까? 일 번 물체를 보는 과정입니다. 이 단원을 배우면 물체를 보는 과정에서 빛의 경로를 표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질문. 물체를 보는 원리는 무엇일까? 영화관에서 화면이 어두울 때에는 주변이 잘 보이지 않지만 화면이 밝아지면 잘 보인다. 빛이 있어야 물체를 볼 수 있는 까닭은 무엇일까? 다음 활동으로 우리가 물체를 보는 과정을 알아보자. 우리가 물체를 보려면 빛이 있어야 하고 그 빛이 우리 눈에 들어와야 한다. 태양이나 전등과 같이 스스로 빛을 내는 물체를 광원이라고 하는데 광원에, 광원에서 나온 빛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 광원을 볼 수 있다. 광원이 아닌 물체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 책이나 의자와 같이 우리 주변에 있는 대부분의 물체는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한다. 광원이 아닌 물체는 광원에서 나온 빛을 반사하는데 이렇게 반사된 빛이 눈에 들어오면 우리는 그 물체를 볼 수 있다. 자, 촛불, 광원을 보는 과정, 그림이 나와 있어요. 촛불에서 나온 빛이 눈에 들어와 촛불을 본다. 두 번째, 광원이 아닌 물체, 책, 책이죠. 스스로 빛을 내는 게 아닌 책을 보는 과정은 햇빛이 먼저 책에게 반사된 후에 눈에 들어와 책을 본다. 음, 이 번, 다양하게 보이는 색. 이 단원을 배우면 영상 장치에서 다양한 색이 표현되는 원리를 설명할 수 있다고 하고요. 물체의 색이 빛의 심원색으로 합성됨을 관찰할 수 있다. 영상 장치는 다양한 색을 어떻게 표현할까? 컴퓨터나 스마트 기기 화면에는 다양한 색이 나타난다. 다음 탐구로 스마트 기기 화면에 보이는 다양한 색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아보자. 탐구활동 생략. 스마트 기기 화면을 확대하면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만 볼 수 있다. 이 세 가지 색의 빛은 여러 가지 색을 표현하는 기본이 되는 빛으로 빛의 삼원색이라고 한다. 빛의 삼원색을 이용하면 그림 보세요. 지금 이렇게 파란색, 초록색, 뭐 빨간색 색깔별로 나와 있는 이 그림과 같이 여러 가지 색의 빛을 만들 수 있다. 빨간색과 초록색 빛이 모여 노란색 빛이 만들어지고, 파란색과 빨간색 빛이 모여 자홍색 빛이 만들어진다. 이처럼 색이 다른 둘 이상의 빛을 합하여 다른 색 빛을 얻는 것을 빛의 합성이라고 한다. 스마트 기기나 텔레비전과 같은 영상 장치의 화면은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빛을 내는 수많은 화소로 이루어져 있다. 화소가 뭐냐면 보충 설명 나와 있어요. 휴대전화, 텔레비전, 컴퓨터 모니터 등 영상 장치의 화면을 구성하고 있는 최소 단위의 색을 나타내는 점으로 빨간색, 초록색, 파랑색으로 구성된다. 각 화소에서 나오는 색의 빛이 합성되어 화면의 다양한 색을 표현한다. 밑에 그림 나와 있죠. 텔레비전은 각 화소에서 세 가지 색의 빛을 각각 켜거나 꺼서 다양한 색을 표현한다.
어, 그림 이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 그림과 같이 무대 조명, 색 그림자 놀이, 대형 전광판 등에서 빛의 합성을 이용하여 다양한 색을 표현할 수 있다. 물체의 색이 다르게 보이는 까닭은 무엇일까? 다음 활동으로 조명색에 따라 물체의 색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알아보자. 파랑색 공은 파란색 빛만 반사한다. 따라서 파란색 공에 파란색 빛을 비추면 물체가 그 빛을 반사하여 파란색으로 보이고, 빨강색이나 초록색 빛을 비추면 공은 반사하는 빛이 없어 검은색으로 보인다. 이처럼 우리 눈에 보이는 물체의 색은 그 물체가 반사하는 빛의 색으로 보인다. 사과가 햇빛 아래에서 빨간색으로 보이는 것은 햇빛에 포함된 여러 가지 색의 빛 중에서 빨간색 빛을 반사하기 때문이다. 삼 번 거울에 비친 세상. 이 단원을 배우면 여러 가지 거울에 비친 상을 관찰하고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거울에 빛을 비추면 빛의 경로는 어떻게 될까? 거울 앞에 서면 거울 속에 내 모습이 비친다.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을 상이라고 하는데, 다시 거울에 비친 물체의 모습을 상이라고 하는데, 상은 거울면의 모양에 따라 크기와 모양이 다르다. 거울에는 면이 평평한 평면 거울, 면이 볼록하게 나온 볼록 거울, 면이 오목하게 들어간 오목 거울이 있다. 나란한 빛을 블록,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에 비추면 빛은 어떻게 진행할까? 그림 보이시죠? 두 가지 그림. 이 두 가지 그림과 같이 나란한 빛을 볼록 거울에 비추면 거울에서 반사된 빛이 넓게 퍼지고, 오목 거울에 비추면 거울에서 반사한 빛이 한 점에 모인다. 이러한 성질 때문에 볼록 거울과 오목 거울의 물체를 비추어 보면 거울의 모양에 따라 실제와 비교할 때 크기와 모양이 다른 상이 생긴다.
여러 가지 거울에 비친 상은 어떤 모습일까? 다음 탐구로 평면 거울, 볼록 거울, 오목 거울의 물체를 비추어 볼 때 나타나는 상의 모습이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자. 제가 탐구 활동을 생략하고 읽고 있지만 어, 탐구 활동은 매우 중요한 이 단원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활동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탐구 활동을 잘 해서 이해를 잘 하는 게 이 읽는 것과 함께 더불어서 해야 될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여러 가지 거울에 생기는 상의 특징은 어떨까? 평면 거울 앞에 물체를 놓으면 항상 물체와 같은 크기의 상이 생기는데 거울에 비친 상은 거울을 중심으로 물체와 대칭을 이룬다. 볼록 거울 앞에 물체를 놓으면 물체보다 작고 바로 선 상이 생기는데 물체가 거울에서 멀어질수록 상의 크기는 더 작아진다. 오목 거울 앞에 물체를 놓으면 물체가 거울에 가까이 있을 때는 물체보다 크고 바로 선 상이 생기고 물체가 거울에서 멀리 있을 때에는 물체보다 작고 거꾸로 선 상이 생긴다. 자, 밑에 그림 나와 있습니다. 어, 평면 거울 지금 보이시죠? 물체와 같은 크기 바로 선 상이라고 되어 있고 전신 거울이 같이 나와 있고요. 볼록 거울, 가까이 있을 때 또 멀리 있을 때, 어, 상점의 보안 거울, 자동차의 측면 거울. 여러 가지 거울은 어떻게 이용할까? 평면 거울은 물체의 모습을 그대로 비추므로 전신 거울, 만화경 등에 이용된다. 볼록 거울에 생기는 상은 실제보다 작아 넓은 범위를 볼 수 있으므로, 다시, 볼록 거울에 생기는 상은 실제보다 작아서 넓은 범위를 볼 수 있으므로 볼록 거울은 구분길에 설치하는 안전거울, 상점 보안 거울, 자동차의 측면 거울로 이용된다.
어, 넓은 범위를 볼 수 있기에 적합한 볼록 거울은 이렇게 어, 상점 보안 거울이라든지 자동차의 측면 거울, 어, 굽은 길에 설치하는 안전 거울에 적용된다. 이렇게 이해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죠? 넓은 범위를 봐야 하는 거울이다 보니까. 오목 거울에 가까운 물체는 확대되어 보이므로 오목 거울은 화장용 손 거울이나 치과용 거울로 이용된다. 자세하게 봐야 되니까. 또한 오목 거울은 빛을 모을 수 있으므로 성화를 채화하거나 음식을 익히는데 이용된다. 자, 오목 거울에서 아까 멀리 있을 때 물체보다 작은 크기, 그 다음에 거꾸로 선상이 된다라고 아까 얘기했는데 지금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 활동으로 여러 가지 거울을 어떤 장소에 어떤 용도로 설치하면 좋을지 생각해보자. 어, 창의 융합 글입니다. 비치는 아름다움 거울 예술. 자신의 모습을 비추어 보는 도구인 거울은 예술가의 상상력이 더해져 작품의 소재로 이용되어 왔다. 이탈리아 화가인 파르미자니노는 볼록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볼록 거울의 자화상을 그렸다. 오스트리아 화가인 요하네스 캠프는 자화상에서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그린 초상화, 그리고 초상화를 그리는 자신의 뒷모습 등을 모두 그려넣어 자신을 보는 다양한 시선을 표현하였다. 거울 미로는 덴마크의 미술가인 제프 헤임이 수십 개의 거울을 이용하여 만든 작품이다. 띄엄띄엄 세워진 거울에 맞은편 숲이 비쳐 숲의 모습이 불연속적으로 보이고 보는 방향에 따라 거울을 통해 보이는 모습이 다르다. 실제로 작품 속으로 들어가면 실제 길과 거울에 비친 길이 헷갈린다.